주말인 오늘도 추위는 여전하지만 조금만 더 견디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추위가 누그러들겠고 크리스마스인 수요일까지는 포근하겠습니다. 하지만 목요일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린 뒤 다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한편 27일부터 28일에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서울 지역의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. 기압골의 영향으로 26일과 30일에 눈 또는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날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다가 26일 눈 또는 비가 내린 뒤 평년 기온보다 낮겠습니다. 중기예보였습니다.